안녕하세요. 행복을 만드는 여자 복덩입니다. 오늘은 고구마 맛탕을 아주 맛있게 할 텐데요. 어, 고구마 맛탕 그러면은 기름에 튀겨야 되는데 이거는 튀기지 않고 아주 전자레인지에 간단하게 해보겠습니다. 누구나 손쉽게 할 수 있도록 같이 한번 시작해 볼까요? 고구마 육백 그램을 준비했고요. 이 껍질채 드시면 좋은데 좋아서 이렇게 약간 지저분한 부분을 도려내고 그냥 껍질을 남겨뒀어요. 음. 그래도 이렇게 해놓으면 좀 보기는 그래도 아무튼 영양은 괜찮을 것 같아서 그냥 놔뒀습니다. 껍질은. 고구마가 아주 세상에 지금까지 있는데도 너무너무 좋아요. 전자레인지 용기거든요. 이게 사 분 삼십 초 돌렸는데요. 다 익지 않고 한 팔십오 퍼센트 정도 익은 거거든요. 식용유 두 스푼만 넣어주시고요. 은근히 익혀주세요. 그래도 이제 튀기는 것보다는 더 시간이 단축될 겁니다. 많이 익었기 때문에. 지금까지 해먹은 결과가, 음, 설탕 많이 들어가지 않고 이제 고구마를 살려가지고 진짜 맛있, 맛있습니다. 이렇게 보시면은 이렇게 약간 잘게 잘라준 거는 이제 젓갈이 잘, 잘 들어가서 익은 거고요. 그리고 하나만 약간 크게 자른 것만 지금 약간 젓갈이, 젓가락이 설컹하게 들어가네요. 불을 가장 약하게 줄이고서요. 이거 꿀이거든요. 설탕은 한 스푼만 넣어줄게요. 꿀은 아카시아 꿀만 빼고 잡꿀을 넣으시면 맛있어요. 아카시아는 너무 향이 좀 나가지고 그렇고, 이렇게 저어주세요. 얘, 얘는, 얘네들은 그냥 이렇게 익게 놔두시면 되고요. 후라이팬을 약간 이쪽에 가운데를 이렇게 꿀을 넣고 이렇게 저어주시다가 거품이 이제 이렇게 나기 시작하면은 다른 그릇에도 묻지 않고 너무 간편하고 좋습니다. 이 상태에서 섞어주세요. 간단하시죠? 번거롭지 않게. 설탕을 너무 안 넣으면은 얘가 식으면은 그냥 물컹거리는데, 설탕을 한 스푼 넣어주면은 식으면 얘가 아주 바삭한 그런 감이 있어요. 그래서 설탕을 넣어주는 거거든요. 딱딱하지도 않고 이제 식어도 맛있는 맛탕입니다. 흑임자나 통깨 살 뿌려주시고요. 여러분 도움이 되셨나요? 기름에다가 많이 튀기는 거를 별로 좋아하지 않아가지고 어, 기름 없이 하는 방법을 하다 보니까 이렇게 맛있는 고구마 맛탕을 하게 됐어요. 여러분 고구마 몸에 좋은 거 아시죠? 고구마는 정말 언제 먹어도 맛있고 이렇게 꿀에다가 하니까 너무 맛있어요. 그리고 기름에 튀기지 않아도 아주 굉장히 훌륭합니다.